안녕하세요. 우리 몸의 소중한 건강 정보인 경락 경혈 정보를 전 국민 누구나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오케파파입니다. 오늘은 경락 경혈과 침뜸 의학에 관련된 오케파파 퀴즈 프로그램에 대해서 소개합니다. 잘 알려지지도 않은 경락 경혈이나 침뜸의학에 대해서 퀴즈를 풀어보고 싶은 사람이 과연 있을까? 그런 걸 누가 알고 싶어 하지? 그런 게 왜 필요하지? 그렇게 생소하고 어려운 지식에 대한 퀴즈라니 이게 너무 생뚱맞다는 생각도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 소견으로는 그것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별로 잘 알려지지 않는 내용이라는 것은 맞습니다. 제 생각에는 대략 10만 명 정도가 이와 관련된 지식을 알고 계시다고 생각됩니다. 5천만 명 중에 10만 명 정도니까 그렇게 많은 숫자는 아닌 것은 맞습니다. 우리나라 한의사 2023년 기준 2만 8천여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매년 800명 정도의 졸업생이 나온다고 하고요. 그리고 한의사 자격증은 없지만 개인의 관심으로 침뜸의학을 공부하셨거나 공부를 하고 계신 분들도 제법 있습니다. 또한 침뜸은 아니더라도 경락 마사지나 지압을 하시는 분 등 일상 속에서 경락 경혈 정보를 활용해서 우리의 일상의 건강을 지켜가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또한 경락 경혈에 대한 정보를 이해하기만 해도 생활 속에서 건강을 위해 그리고 통증을 줄이기 위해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몸의 혈자리에 뜸을 떠서 건강을 지키고 통증을 줄이는데 큰 효과를 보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경락경혈이나 침뜸의학 지식에 대해 필요나 수요가 없는 것이라기보다는 그 중요성이나 필요성이 잘 알려지지 못한 측면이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필요성이나 중요성을 널리 알리고 그 지식을 전 국민적으로 퍼뜨리고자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경락경혈에 대한 정보는 전 국민이 누구나 알고 있어야 하는 우리 몸의 소중한 건강 정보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알아두면 평생 자신의 건강과 주변 사람들의 건강을 위해 유용하고 요긴하게 사용될 정보입니다. 또한 유행을 탔다가 금방 사라지는 지식이 아닙니다. 경락경혈이 알려지고 3000년이 지나도록 그 지식들은 변함없이 그대로 적용되고 사용되는 지식입니다. 우리 몸의 건강을 관리하고 지키기 위한 아주 소중한 건강 정보입니다. 누구나 알고 있으면 좋은 치명적으로 중요한 지식입니다. 개인적으로는 경락경혈 정보 정도는 정규 의무 교육과정에 들어가야 마땅한 아주 소중한 정보라고 생각합니다.
한의사분들이야 직업적으로 관련 정보를 지속적으로 활용해 볼 수 있는 환경이 되지만 그냥 관심이 있어서 배우거나 혼자서 공부를 했던 한의사분들의 몇 배나 되시는 분들은 해당 지식을 자주 활용할 기회가 많지 않다 보니 기억도 희미해지고 잊혀지게 되면서 막상 경락 경혈 정보를 활용하려 해도 다 잊어서 활용할 수 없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은 참으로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평생 기억하고 활용할 수 있는 우리 몸의 소중한 건강 정보를 잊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리마인드 하면서 기억을 유지하고 계속 경락경혈 정보를 활용해서 우리 몸의 오장육부의 병이나 팔과 머리, 어깨, 무릎, 발의 통증을 완화하는 데 지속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하자는 취지로 이러한 오케파파 퀴즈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손에 들고 있는 책이나 자료 없이도 그냥 풀어보면서 관련 정보를 기억하고 배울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시스템입니다. 민간 자격증 같은 것을 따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수험용 시스템이 아닙니다. 그래서 정답을 맞추는 것에 포커스를 두고 있지 않고 그 문제와 관련된 해설에 초점을 두고 있는 시스템입니다. 또한 퀴즈 관리자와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서 궁금한 점을 질문하고 보충 설명을 요청하고 더 정제된 내용으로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내용을 보완하는 선순환 과정을 통해서 우리 몸의 소중한 건강 정보를 기억하고 관련 지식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표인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관련 기초 지식 전반을 아우르는 퀴즈 문제를 출발점으로 관련된 유관 지식들을 같이 기억하고 쉽게 배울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 되는 시스템입니다. 사용자와의 원활한 소통을 위해 기본적인 댓글 작성 방식을 보다 사용하기 쉽게 보조하는 기능을 만들어 두었고, 거기에 더하여 문제 하나하나에 대해서 문제 해설과 문제와 관련 있는 세부 설명 페이지를 연결해 두고 있습니다. 또한 각 문제 하나하나에 개별 댓글을 달 수 있도록 퀴즈 댓글 시스템을 갖추어 두고 있습니다. 추가로 자꾸 잊혀지는 경락경혈을 무의식 속에 뇌새김할 수 있는 오케파파 블로그 전용 경락경혈 무료 게임 프로그램도 만들어 두었습니다. 40초면 한 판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점심 내기로 경락경혈 게임 한 판을 해보셔도 좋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에 관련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 오케파파 블로그는 우리 몸의 소중한 건강정보인 경락경혈 및 침뜸의학 정보를 공유하고 나누고 기억하고 이해를 높여가는 이러한 여정을 통해서 사용자분들과 함께 성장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좀 별다른 얘기가 되겠습니다만 경락경혈에 대한 관련 지식이 전혀 없고 지금 별로 관심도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라도 그냥 두뇌 트레이닝을 위해서 뭔가를 기억하고 다차원적인 두뇌 활동을 지속적으로 하고 싶은 분이라면 그것만을 위해서라도 이 경락 경혈 정보는 아주 훌륭한 두뇌 트레이닝 소재가 될 수 있습니다.
단순하면서도 복합적이고 다차원적인 그리고 대칭적이고 캡슐화된 지식체계를 갖고 있어서 이에 대한 이해와 암기는 훌륭한 두뇌 트레이닝이 됩니다. 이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얘기할 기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오케파파 퀴즈 시스템에 대해서 소개합니다. 오케파파 퀴즈 프리 시스템은 누구나 언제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열려있는 시스템입니다. 자, 그럼 오케파파 퀴즈 프리 시스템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블로그 홈페이지 첫 화면의 메뉴에서 오케파파 퀴즈 카테고리 메뉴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카테고리 페이지의 맨 위에 퀴즈 프리 바로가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이제 오케파파 퀴즈프리 페이지가 나왔습니다. 윗부분에 여러 개의 바로가기 버튼들이 나오는데요. 오케파파 퀴즈 시스템은 보다 다양한 기능을 포함한 퀴즈 프로 버전도 있습니다만 대부분의 이용자분들은 무료 퀴즈 프리 버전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퀴즈 내용이나 해설 내용은 동일합니다. 자, 아래쪽에 보시면 오케파파 퀴즈 시스템 사용해보기라는 제목이 나오고요. 여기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오케파파 퀴즈 프리는 특별히 선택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아래쪽 초록색으로 된 퀴즈 문제 보기 버튼을 클릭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엄선된 1000개가 넘는 퀴즈 데이터베이스에서 랜덤으로 두 문제를 가져와서 퀴즈 문제가 출제됩니다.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출제됐네요. 자, 문제가 랜덤으로 출제된 이후에는 내용을 아시는 문제는 풀어서 정답을 체크하시고 모르시는 문제는 그냥 찍으시면 됩니다. 그냥 찍겠습니다. 두 문제를 다 풀었거나 다 찍었으면 아래쪽 퀴즈 문제 풀이 완료 및 채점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문제가 채점이 되고 맞은 문제는 파란색으로, 틀린 문제는 빨간색으로 바뀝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여기서 문제가 맞고 틀리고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케파파 퀴즈 시스템은 정답을 맞추기 위한 시스템이 아닙니다. 출제된 퀴즈 문제를 실마리로 해서 관련 지식을 쉽게 검색하고 관련 지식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확인하고 전체 지식 중에서 해당 문제는 어디에 관련된 문제인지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전에 관련 공부를 하셨던 분이라면 알고 있는 지식을 다시 리마인드해서 우리 몸의 소중한 건강 정보를 잊지 않도록 기억에 다시 뇌새김하는 것입니다. 자, 문제의 정답과 해설 그리고 그와 관련된 세부 정보 페이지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파란색 찍었지만 맞았네요. 자, 보겠습니다. 정답 해설 내용을 보면 자, 정답이 2번 맞았죠? 그리고 해설에 관련된 링크 나오고요. 다음 문제도 볼까요? 아, 이 문제는 틀렸네요. 한번 볼까요? 정답 해설을 보시면 4번이 맞는데 2번으로 잘못 찍었네요. 자, 이 정답 관련된 글이 여기 링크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문제가 5장의 5주의 연결이 맞는 것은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양 오행에 관련된 글이 연결이 되어 있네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5장에 5주에 관련된 문제지요. 자, 5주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요거를 참조를 해서 문제를 풀면 간이 혈맥과 관련이 있다. 자, 그렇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잠깐 많이 헷갈렸네요. 연결이 맞는 것은 간이 혈맥이다. 답은 이게 아니고 틀린 거죠. 간이 혈맥이 아니죠. 간은 힘줄이죠. 자, 정답이 4번 비가 기육이라고 여기 정답이랍니다. 볼까요? 자, 비가 기육. 네, 이렇게 정답 확인되시죠? 5주 비 기육. 자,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좋아요 버튼은 이 문제가 마음에 들고 좋은 문제다 생각이 되시면 클릭하시면 됩니다. 잘못 클릭했으면 다시 클릭하시면 사라집니다. 요 좋아요 표시는 해두면 프로 버전 같은 경우에는 좋아요 표시된 문제들만 따로 볼 수 있는 기능도 사실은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 퀴즈, 요 문제에 대해서 질문사항이 있으면 퀴즈에 대한 질문을 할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이 달아놓은 댓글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요 위에는 댓글이 없는데 여긴 댓글이 하나 있다고 나오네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퀴즈 댓글 확인해 봅니다. 아, 이런 댓글이 달려 있었네요. 퀴즈 관리자가 요 관련된 내용을 아래 내용을 참조하라 이렇게 이제 안내하고 링크를 줬습니다. 이것도 역시 클릭하면 해당 링크 페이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작성은 사실은 이제 로그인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이 로그인이라는 거는 이 블로그 로그인과 별도로 퀴즈 시스템에 대한 로그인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요거는 퀴즈 프로에 대한 얘기고요. 보는 것은 뭐 로그인을 하거나 회원을 가입하거나 상관없이 다 가능한데 작성하는 것은 일단 프로 사용자들, 로그인한 사용자들만 작성을 할 수 있게 해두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 광고봇이 광고성 댓글을 마구 다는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서 이렇게 로그인한 사용자만 댓글을 달 수 있게 했다는 점 양해 바랍니다. 그리고 요 문제 565번 문제의 내용도 알고 싶을까요? 이건 댓글이고요. 어떤 문제에 대한 댓글일까 볼까요? 자, 문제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 나오죠? 요런 문제 똑같이 아까 나옵니다. 4번이 정답이었다는 거 방금 보셨죠? 똑같은 내용이 여기서 바로 댓글 보는 데서 문제 확인도 가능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문제의 정답을 확인하면 맞으면 파란색, 틀리면 검은색, 좋아요, 싫어요 이렇게 표시하면 되고요. 필요한 댓글은 달 수 있습니다. 혹은 다른 사람이 단 댓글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정답과 해설을 볼 수가 있고 관련된 링크로 바로 가기가 가능합니다. 아래 내용도 잠깐 살펴볼까요? 이거는 이제 summary 정보입니다. 시험 결과, 언제 시험을 시작을 했고, 소요 시간이 몇 분 걸렸고, 출제된 문제 두 개 중에 하나 맞췄고, 그래서 50점 맞았다는 거. 이건 디폴트 사용자 아이디입니다. anyone. 이렇게 해서 최종 결과 summary 정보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문제를 풀고 싶으면 그 밑에 퀴즈 문제 새로 풀기 이 버튼을 클릭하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여기 처음으로 들어오죠? 그럼 아까 우리가 했듯이 퀴즈 문제 보기 이 버튼을 클릭하면 다시 새로운 문제가 나오게 됩니다. 방법은 똑같습니다. 아무거나 클릭하고 채점을 하고 맞았냐 틀렸냐를 보시고 정답 해설 내용을 보시고 정답 해설 내용을 보시고 필요하면 그 정답 해설 관련 세부 정보가 있는 링크로 들어가서 세부 내용을 이렇게 찾아가 들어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우리가 정답도 확인하고 관련 해설이나 세부 정보 페이지에 들어가서 확인하는 방법까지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아래쪽에 보시면 문제풀이 밑에 보시면 해당 퀴즈의 사용법 관련된 내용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퀴즈 시스템의 특징이라든지 퀴즈 프로 시스템을 무료로 이용하는 방법. 퀴즈 시스템이 이제 기본적으로는 구독형으로서 유료이긴 합니다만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안내도 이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에 대한 내용 등 이런 퀴즈 프로에 대한 소개 내용이 아래쪽에 있으시니까 이런 내용은 글 내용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 오케파파 퀴즈프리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